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현재 중국에서 K-뷰티 일 위 기업으로 선정된 참존 화장품의 회장 김광석 장로님은 사십 세에 폭삭 망했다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다시 일어나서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성공적으로 기업을 운영해오고 계신데요. 그 비결을 담은 주가 쓰시겠다 하라 소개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내 나이 서른아홉이던 가을, 내가 설립한 피보약국 원장실로 들어서는데 직원이 내 소매를 잡아당기며 나를 길모퉁이로 몰아갔다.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약국에 검찰이 들이닥쳐서 온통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지금 사장님을 찾고 있으니 빨리 도망가세요. 나는 영문도 모른 채 그날부터 도망자로 전락하고 말았다. 내가 조제한 피부약을 다른 약국에 판매한 것이 보건관리법 위반에 해당되는 줄 몰랐다. 무려 팔억 원이 넘는 벌금형을 선고받고 피신한 것이다. 당시 팔억이란 돈은 한 개인에게는 천문학적인 액수였다. 경남 양산의 한 절에서 칩거 생활을 시작했다. 밤만 되면 산짐승처럼 꺼이꺼이 울부짖었다. 억울했다. 거액의 벌금은 너무도 가혹한 조치였다. 국민의 건강생활에 기여한 점을 감안한다면 경고조치 정도로 끝낼 수도 있지 않은가. 원래 나는 독실한 불교 신자였다. 원도봉산 아래 절을 지어 바쳤고 신도의 회장도 맡았다. 어머니도 승복 차림으로 절에서 지내는 날이 많고 나는 절의 살림을 거의 도맡아 했다. 성균관대학교 약대를 졸업한 나는 스카라 극장 옆에 피부 전문인 피보약국을 열었다. 피보란 피부보호라는 뜻이다. 뭔가 한 가지만큼은 남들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의 전문성을 갖추고 싶었다. 피부 질환에 대해선 최고의 권위를 갖춘 약국을 만들고 싶었다. 한 달에 이십 일을 밤을 지새우며 연구했다. 그 결과 효과가 좋은 약을 만들어 약국은 대성황을 이루었다. 하루에 아파트 한 채 값의 매출을 올린 날도 있었다. 그러자 다른 약국들에서도 그 약을 공급해달라고 부탁하여 지방에 있는 환자들을 위해 몇몇 지방 약사들에게 좋은 약을 만들어 나눠준 것이 뭐 그리 큰 잘못이란 말인가. 정말 억울했다. 약국에서 조제한 약은 환자에게만 팔아야 하는데 약국에서 약국으로 판매한 것이 보건범죄단속법 위반이라는 것이다. 나는 그것을 몰랐다. 한참 잘나가던 약사 김광석의 인생이 하루아침에 이토록 비참해질 줄이야. 그때 문득 암자의 작은 골방 한 귀퉁이에 지저분한 신문 한 장이 눈에 띄었다. 육 개월 동안 도망 다니던 터라 이미 빛이 바랜 몇 달 전의 신문이었다.
고딕체의 굵은 기사 제목이 눈에 띄었다. 무허가 약사 벌금 팔억여 원 선고. 바로 내 이야기였다. 누가 이 신문을 이 방에 갖다 놓은 걸까? 아니면 우연의 일치란 말인가? 나는 그때 처음으로 누군가가 내 인생을 섬세하게 조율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러면 나를 악기처럼 다루는 그 조율사는 누구인가? 나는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불렀다. 하나님, 지금 저를 시험하고 계시는 겁니까? 만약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이라면 전 이 시험에 꼭 합격할 겁니다. 제가 이 시험을 통과하면 하나님께서 저를 다시 일으켜 주실 거죠? 그러면 저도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갑자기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다. 한때는 가장 성공한 사람으로 불리던 내게서 자존심과 교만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 문 밖에서 여명이 쫙 비치더니 나를 관통했다. 가슴 속에 커다란 구멍이 뻥 뚫렸다. 그 안으로 급하고 강한 바람이 통과했다. 가슴 속에 꽉 차 있던 분노, 억울함, 증오, 서러움 등이 작은 입자로 변해 싹 쏟아져 나갔다. 아, 그 시원함이란. 가슴이 텅 비었을 때 그곳에 평안과 기쁨으로 채워졌다. 기독교란 바로 이런 것이었구나. 이제부터 나도 예수를 한번 잘 믿어봐야겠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온 몸이 눈물과 땀으로 흥건히 젖어 있었다. 용기와 자신감이 새롭게 솟구쳤다. 이제 정면 돌파 인생을 살자. 더 이상 도피 인생을 살아선 안 된다. 당당하게 자수하자. 하나님께서 내게 분명히 더 좋은 선물을 주실 것이다. 내가 사람들에게 못할 짓을 한 것은 아니지 않은가. 좋은 약을 만들어 많은 환자를 고쳐주었는데 뭐가 그리 두려워 도망다닌단 말인가. 다만 법규를 잘 몰라서 철퇴를 맞았을 뿐이니 당당하게 심판을 받으면 된다. 하산하자. 빨리 자수해서 죗값을 받고 하나님을 믿어보자. 암자에서 내려와 경찰서로 향했다. 제가 바로 김광석입니다. 경찰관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이름이 박힌 사람이 제 발로 경찰서를 찾아왔으니 말이다. 나중에 왜 피부약국 사건이 그렇게 큰 사건으로 비화됐는지 알게 되었다. 내가 피부약을 만들어 전국의 약국에 보내는 일을 시기하여 밀고 한 사람은 나와 아주 친한 사람이었다. 아니, 저 사람이 설마? 처음엔 크게 놀랐으나 나중엔 그를 완전히 용서했다. 오히려 그 사람이 고마웠다. 그가 아니었으면 나는 지금도 약사로서는 성공했을지 모르나 예수를 믿지 않았을 것이다. 그 사람 덕분에 오늘의 김광석 장로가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오십육 일 동안의 영등포 교도소 생활은 내게 참 좋은 인생의 약이 됐다. 마음속에서 한 가지 소망이 피어올랐다. 출소하면 교회에 열심히 나가자. 나도 장로가 될 것이다. 그날이 오면 고통스런 오늘을 멋지게 간증하리라. 나는 지금 필요한 아픔을 겪고 있는 것이다. 이 시험을 이기고 나면 하나님께서 크고 비밀한 것을 내게 주시리라.
교도소 생활은 아주 평안했다. 마치 기도원에 수련회를 온 기분으로 교도소 생활을 즐겼다. 그것은 믿음의 힘이었다. 출소 후 어머니가 나를 불러 앉혔다. 한 가정에서 두 종교를 믿으면 되는 일이 없다. 불심을 되찾아라. 어머니의 성화에 못 이겨 내가 신도회장을 맡았을 때 건축한 절을 찾아갔다. 사람들은 내가 나타나자 모두 손을 잡고 그동안 고생한 이야기를 좀 들려달라고 말했다. 나는 마이크를 잡고 신도들을 한번 내려다보았다. 그런데 그들의 표정에는 도무지 기쁨의 흔적이 없었다. 예전엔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저들과 함께 어울렸는데 지금 보니 도무지 얼굴에 소망이 없어 보였다. 왜 저렇게 우울한 표정들일까? 아, 저들에게 기쁨을 찾아주고 싶다. 여러분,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을 믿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큰 일을 치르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은 보이지 않는 손길이 우리 삶을 원격 조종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아침 저녁으로 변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요. 오직 절대자만이 불변의 진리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행복의 흔적이 얼굴에 나타나 있습니까? 기독교인들은 표정이 밝습니다. 그들은 찬양과 감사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의 표정에는 기쁨이 없어요. 나의 폭탄 선언에 사람들이 술렁거렸다. 그것은 내가 한 일이 아니었다. 나도 처음엔 대충 인사말이나 하고 내려올 생각이었다. 그런데 성령께서 내 입술과 행동을 주관하신 것이다. 천구백팔십사 년 아직 거액의 벌금이 남아있었지만 나누어 내기로 합의하고 나는 용기를 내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다. 약사 경험을 충분히 살려 참존 화장품 회사를 설립하고 기도했다. 주님, 저는 매니저일 뿐입니다. 이 회사의 사장은 하나님이십니다. 회사의 최소 운영비는 매달 칠천만 원인데 매출은 고작 삼백만 원이었지만 마음이 편안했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부터 이상하게도 낙관론자가 됐다. 현실은 암담한데도 걱정을 하지 않는 사람이 된 것이다. 하나님, 저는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 이 기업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이 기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제게 힘을 주세요. 당시 시카고에 거주하던 유명 연극인 김혜경 씨가 참존 마사지 크림을 사용한 후 피부 보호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면서 오백만 원어치의 물건을 사갔다. 그녀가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눠주거나 판매하자 이상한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참존 화장품은 약용 화장품이다. 처음엔 피부가 좋아지는 듯 하지만 나중엔 피부를 망치게 된다. 그리고 이 화장품 만든 사람이 감옥 갔다 나온 사람이란다. 이 문제를 속히 해결해야 했다. 이번 일로 미국에서 제품에 대해 설명을 해달라는 요청이 왔다. 벌금이 남아있어 출국이 금지되어 있었지만 내 담당자가 신원을 책임지는 조건으로 미국 비자를 받고 난생 처음 미국 여행길에 올랐다. 영등포 구치소에 수감돼 있을 때가 생각났다. 구치소 머리 위로 하루에도 몇 번씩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 그 요란한 굉음을 들으며 기도했었다.
하나님, 지금 제 꼴은 이렇지만 저도 외국에 한번 가게 해주세요. 단순한 관광은 싫습니다. 목적이 분명한 여행을 보내주세요. 그때 그 기도가 지금 이렇게 응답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시카고 신라식당에 한인 여성 이백여 명이 모여 있었다. 그들은 참존 화장품의 기능에 대해 서릿발 같은 질문을 준비해 놓고 있었다. 나는 마치 청문회장에 끌려 나온 사람처럼 중앙에 앉았다. 하나님, 저의 방패가 되어 주실 거죠? 저는 믿습니다. 그때 한 여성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눈빛에 전의가 이글이글 타오르는 여인이었다. 참존 화장품이 약용이 아니라는 사실을 한번 증명해 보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퍼뜩 지혜를 주셨다. 나는 차분하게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참존은 약용입니다. 약용 중에서도 최고의 약용입니다. 이 제품을 쓰면 처음에는 좋아지다가 나중에는 나빠진다고 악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제품을 사용하시면 처음엔 좋아지다가 나중에는 놀라울 정도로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약용이 아니라고 주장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교민들을 완전히 사로잡아 버렸다. 적의를 품고 찾아온 주부들이 모두 아군이 되어 참존 화장품의 특급 고객이 된 것이다. 이 세미나를 계기로 우리 제품의 판매량이 미국에서 크게 늘어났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다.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말라기 삼 장 십 절을 보게 되었다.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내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나는 정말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 보고 싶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안했다. 하나님, 제가 다음 주에 십의 이조를 드리겠습니다. 제 사업이 아직 어렵다는 것을 주님이 더 잘 아시지요? 빚을 갚고 직원들 급여를 주고 나면 남는 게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십의 이조를 기쁘게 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저도 조건이 있습니다. 다음 달 매출액을 두 배로 늘려주셔서 그 증거를 보여주세요. 그건 하나님과 나만의 은밀한 약속이었다. 천진난만한 초신자가 하나님을 상대로 겁도 없이 대담한 거래를 선언한 것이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십의 이조를 드린 지 삼 주째 되던 때 전국의 대리점을 비롯해 외국에서 갑자기 주문이 직원들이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쏟아져 들어와 공장은 이십사 시간 삼 교대로 가동됐다. 큰 기대하지 않고 개발한 신제품이 빅히트를 친 것이다. 당시 미국에서 돌아오던 길에 우연히 일본 동경의 미쓰코시 백화점에 들렀다. 그곳에 아주 신기한 화장품이 있었다. 물로 된 클렌징 워터라는 것인데 끈적임이 전혀 없었다. 나는 무릎을 쳤다. 바로 이거다. 현대인들은 이런 편리함을 추구하고 있으니 이런 제품을 만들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인지도 모른다.
육 개월의 연구 끝에 국내 최초로 클렌징 워터를 생산했다. 내가 이 제품에 대한 연구를 선언하자 주위의 시선은 싸늘했다. 물이 무슨 화장품이냐. 연구비만 날리게 생겼군. 큰 화장품 회사들이 만들어 성공한 유사 제품을 만들어야 한다. 시장에 아직 잘 알려지지도 않은 회사에서 이런 무모한 신상품을 만들다니. 그러나 기도만 하면 반드시 성공할 거라는 확신이 드는 것이다. 국내에서 처음 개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성이 있다. 강하고 담대하라. 끝까지 밀고 나가라. 하나님의 격려를 들으면 힘이 솟구쳤다. 하나님은 또 다른 지혜도 주셨다. 바로 샘플 전략이었다. 나는 삼십만 개의 샘플을 만들어 모든 대리점에 돌렸다. 하나님은 광고용 문구도 알려주셨다. 샘플만 써봐도 알아요. 삼십만 개의 샘플을 만들어 보급한 효과는 폭발적이었다. 월말에 매출액을 계산해보니 전월까지 평균 매출은 일억 원이었는데 그달에는 무려 팔억이었다. 두 배를 기도했는데 여덟 배를 주신 것이다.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다. 이 사건을 계기로 사업은 급성장해 천구백구십 년부터 비로소 흑자 인생이 시작되었다. 사업은 탄력을 받아 일취월장했다. 하나님은 혹독한 시험을 통해 나를 연단하신 후 복을 물붓듯 들이부어 주셨다. 만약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소름이 오싹 끼친다. 나는 친구들과 어울려 풍류 즐기는 것을 무척 좋아하던 사람이라 신앙이 없었더라면 세속의 탕류에서 지금도 허우적거리고 있을 것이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남아있던 벌금 사억 삼천만 원을 한꺼번에 완납해버렸다. 법원 직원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김 사장님, 천만 원씩 사십삼 개월 동안 내셔도 됩니다. 사억 삼천만 원의 이자만 해도 얼맙니까? 일을 좀 지혜롭게 처리하세요. 사업도 쉽지 않을 텐데 천천히 납부하세요. 직원은 아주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나를 올려다보았다. 그러나 나는 그 감옥 같은 벌금의 터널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고 싶었다. 아닙니다. 완납하겠습니다. 팔십 년대의 비극은 이것으로 모두 끝났습니다. 구십 년대는 정말 새롭게 맞고 싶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다니요. 내 눈에서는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사업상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 내게 묻는다. 그 빚더미 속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까? 사업 성공의 비결이 무엇인가요? 나는 그들에게 분명히 말한다. 사업 성공의 세 가지 비결이 있지요. 첫 번째, 하나님께 드리는데 인색하지 마십시오. 십의 일조가 문제가 아니라 그 이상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드리세요.
두 번째 비결은 새벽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지혜를 주십니다. 꼬이고 막힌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을 알려주시고 필요한 사람을 붙여주시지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도하고 나면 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담담한 마음으로 일을 처리하니 실수가 적지요. 저는 새벽 기도를 하기 위해 전날 밤 아홉 시 이후에는 모임을 갖지 않습니다. 세 번째 비결은 청지기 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회사의 사장이요, 나는 지배인이라고 여기면 그만입니다. 회사가 잘 되고 못 되는 것은 사장의 책임이니 사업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을 일도 적지요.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 검증된 비법이다. 저도 이십 대에 참존의 클렌징 워터를 아주 즐겨 썼던 기억이 나는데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대박 지혜를 주시니 기도 안 할 수 없겠죠. 하나님께서 즐겨 쓰시는 여러분들 되길 기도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대박 사랑해도 감사드려요.